자, 그러면 자, advocate는 뭐예요? advocate 옹호론자, 지지자 이런 뜻이에요. 자, 그 다음에 여기 characterize는 특징을 잡다인데 그냥 뭐 숙어까지는 A를 B로 묘사하다. 우리 해석이 그냥 묘사하다 이렇게 돼 있어요. 설명하다 이렇게 해도 돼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game animal 할 때 이 게임이 뭐냐면 사냥감이라는 뜻이 있어요. 알죠? 고3 지문에서는 자주 나오니까 그런 뜻도 있다는 거 알아두고. pest는 뭐예요?
질병.
해충 원래. 알겠죠? 그래서 pest species 하면 그 주어지는 단어예요. 유해 동물. 알죠? pest가 원래 해충 이런 뜻이죠. 오늘 선생님 뭐 보다가 벌레하고 곤충은 좀 다르죠, 원래. 우리 친구들 알아요? 우리말로 곤충, 벌레가 있잖아. 잠자리 곤충이에요, 벌레?
곤충.
곤충. 그지? 딱정벌레 곤충이에요, 벌레예요?
벌레.
그지? 바퀴벌레? 벌레.
벌레.
벌레. 알겠죠? 그지? 그러니까 우리한테 벌레라는 건 약간 이제 더럽고 해충 이런 거죠. 우리 개미?
곤충.
곤충이잖아, 개미. 그지? 예? 그런 식으로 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무슨 영화 소개하는 건데 그 영화에서 이런 벌레가 막 사람을 막 이렇게 어떻게 하는 그런 영화가 있대. 예전 거 리메이크 한 건데, 그지? 그래서 거기서 이제 곤충과 벌레를 요즘 아이들은 동일시 한다고 그러더라고. 왜냐면 어렸을 때 이제 곤충을 좀 갖고 놀아야 되는데, 그지? 곤충은 약간 애완동물 같은 거잖아. 그지? 곤충 이제 잠자리 잡아서 이렇게 꼬리에다 실 묶어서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그죠? 그런 건데 그게 아니라 곤충 채집에 바퀴벌레 <laughs> 채집하는 친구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초등학교 때 곤충 채집했어요?
아니요.
아니요. 선생님 때는 초등학교 때 방학 때마다 곤충 채집 그 숙제가 있었어요. 방학 숙제. 그 잠자리 잡고 나비 잡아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이게 핀셋으로 뽑고 막 그랬어요. 그래서 선생님은 그때 그 제대로 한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자, 그러면 해서 동물 피해 통제 옹호론자들은 종종 사냥감 동물들을 유해 동물로서 묘사한다.
이거는 잘 들었어요?
네, 이건 들었어요.
뭐 나올 것 같아?
내용.
<laughs> 네, 지랄. <laughs> 맨날 내. 자, 근데 여기서 좀 헷갈릴 게 밑에 읽으면 알지만 여기서 동물 피해 통제는 사람이 동물한테 주는 피해가 아니라 동물이 사람한테 주는 피해를 통제하자고 하는 옹호론자들이야.
주는 비에.
알죠? 그래서 여기 사슴 얘기가 나오는데, 예를 들어서 사슴 얘기가 나오는데, 자, 사슴 선생님도 옛날에 고라니 한번 쳤는데 로드킬, 그죠? 로드킬 누가 피해봐요?
동물.
사람이 피해보죠.
아,
동물은 죽지. 동물은 죽는데 사람이 피해보잖아요. 그러니까 이 입장이 이제 사람을 피해보는 그런 입장을 말하는 거야.
아,
알죠? 선생님은 로드킬 할 때 진짜 새끼였어요. 고라니 새끼. 그리고 사체는 못 봐. 너무 빨리 지나가서. 선생님이 이렇게 이렇게 저 광주 가는 길에 새벽에 이렇게 가는데 여기 가드레일이 쳐져 있단 말이야. 근데 지나가는데 여기서 튀어나오는 걸 어떻게 피해요? 피해 안 피해? 못 피해? 못 피하지.
어폐하죠.
뭐가 툭, 뭐가 툭 하더니 가드레일, 그러니까 반대쪽 차선에서 가드레일이 있는데도 그 사이로 툭 튀어나온 거야. 그래서 여기가 바닥 했죠. 그리고 내가 봤을 때는 죽지는 않았을 것 같아. 왜냐면 뒷다리가 부딪힌 것 같아. 뒷다리. 근데 뒤에 차 막 오고 있는데 거기서 멈춰가지고 살았나 죽었나 하다가 내가 죽으면 어떡해. 그죠? 그런 얘기다. 알죠? 자, 그 다음에 볼게요. For instance, 예를 들어고, 자, deer에는 적어놓으세요. 단수, 복수 형태가 똑같아요. deer, 알죠? 사슴, 단수 equal 복수 형태가. 그래서 deer인데 뭐 썼어요? 동사 do 썼으니까.
아, 두.
알겠죠? 자, farm animal은 농장 animal. 자, blame 뭐죠? blame 해치다, 비난하다.
해치다.
저 비난하다. 나쁜 뜻이죠? 비난하다. 자, destroy가 파괴하다. 정원을 파괴하는 거죠. bring disease는 뭘까요? 질병을 가져오는 거.
옵니다.
알죠? disease가 질병이니까. causing car accident, car accident가 로드킬이죠.
네.
차 사고를 야기하는 거. 자, wreak. 이거 주어지는 단어예요. 피해를 가하다. Suburbs가 뭐죠? 교외. 그러니까 변두리 알죠?
네.
자, 그럼 해석. 자, 예를 들어서 사슴들은 농장 동물을 해치지 않는다. 죽이지 않는다. 그죠?
네.
멧돼지는 죽이죠, 농장 동물을.
중이죠.
근데 사슴은 농장 동물을 죽이진 않잖아요. 그러나 뭐 한대요?
비난.
비난받는다.
자, 뭐에 대해서 비난받는 거예요? 정원을 파괴하고 질병을 가져오고 콤마 차 사고를 야기하고 그리고 다른 형태의 피해를 가하는 것에 대해. 교외에서. 됐죠?
네.
내용 다 적었어요?
네.
자, 얘가 동사 1, 여기 but 병렬 동사 2고, 자, for 전치사에 지금 병렬된 거죠?
네.
Ing 1, ing 2, ing 3, and ing 4. 알죠? 자, 이게 기출이 있는데 기출에서 니네 학교 기출에서 저거로 나왔으니까 문법으로 나왔어요. 문법하고 세트 문제였나? 내가 문법으로. 그러니까 문법도 잘 봐두자. 됐어요?
네.
자, allow가 허락하다죠.
네.
그래서 allow 목적어 to부정사인데 지금 이거는 뭐야? be pp to부정사. 오형식이 수동태가 되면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뭐뭐 하도록 허락 받는다. 자, 그래서 뭐뭐 하도록 허락 받으니까 그냥 해석할 때는 뭐뭐 할 수 있다라고 해석해도 돼요. 알죠? 그렇게 초등학교 문법 책에는 be allowed to 하면은 뭐뭐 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숙어로 나와, 숙어. 알겠어요? 자, public support는 대중의 지지. After all 뭐예요?
저녁.
지랄하네. 결국. 알겠어요? 결국. 그러니까 as a result가요. 약간 결과적으로 이런 거에 따라서. 자, be involved in 뭐죠?
수반되다.
뭐뭐에 포함되다.
포함되다.
그 포함되는 게 뭐야? 뭐뭐에 관련되다 이거잖아.
관련되다.
선생님 그렇게 얘기하잖아. 너희들은 선생님한테 포함되어 있는 거야. 우리는 어떻게 되어 있는 거야? 관련돼 있다. 자, 그다음에 collision 주어지는 단어예요. 충돌, 충돌 사고, 로드킬 말하는 거예요. 자, 그럼 해석. 그래서 스포츠 헌터들은, 자, 여기서 스포츠 헌터가 뭐예요? 그냥 사냥하는 사람들인데 뭐 스포츠로.
사냥하는 사람.
옛날에는 수렵 채집인들은 사냥 왜 했어요?
먹고 살려고.
먹고 살려고, 잡아서 먹으려고. 근데 여기 스포츠 헌터들은 뭐야? 그냥 취미로, 그지?
취미로.
자, 그래서 스포츠 헌터들은 대중의 지지와 함께 사슴을 죽이도록 허용받는다. 허락받는다. 대중의 지지와 함께 사슴을 죽일 수 있다. 그렇게 해도 되고.
대신 결국 어떤 사람도 사슴과의 충돌에 관련되고 싶지 않다. 돼요?
네.
그지? 선생님 그거 사고 나가지고 그거 누구한테 물어달라 그래요? 사슴한테? 차 옆에가 망가졌단 말이야. 부셔졌단 말이야. 누구한테 물어달라 그래요? 사슴한테 할 수 없잖아. 그러니까 내 돈 주고 어떻게 해야 돼? 그지? 그죠? 그러니까 나 로드킬 하고 싶지 않아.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이 스포츠 사냥꾼들이 어떻게 하는 거야?
줄여요.
죽이는 거 사람들이 지지한다 이거죠. 그죠?
네.
자, unfortunately, 뭐 불행히도, not necessarily 반드시 뭐뭐인 건 아니다죠.
불행히도.
자, population이 인구인데 지금 사슴 얘기니까 이럴 땐 개체수 이렇게 하면 좋아요. 알겠죠?
네.
자, 해서 안타깝게도 사슴에게 사냥은 반드시 그들의 개체수를 통제하지는 못한다. 돼요?
네.
사냥으로만 다 죽일 수 없다는 거야, 얘네를. 그지?
네.
자, 그 다음에 rebound는 되돌아가다 이거고, 자, 요 they는 그냥 참고로 요거예요. 이 사슴의 개체수. 알겠죠? 자, lessen은 뭘까요? Lessen 줄이다.
줄이다.
Lessened니까 감소된 competition 경쟁. 알죠? Resource는 자원이죠. 그러면 해서 사슴의 개체수는 사냥 시즌 후에 곧 되돌아갈 수 있다. Due to 뭐예요?
때문에.
Because of 자원에 대한 감소된 경쟁 때문에.
자, 근데 여기 행간의 의미, 숨은 의미는 뭐예요? 자, 개체수가 돌아가는 거. 사냥 시즌이 끝나면 개체수가 돌아간대. 뭐 때문에? 자원에 대한 감소된 경쟁 때문에. 이 말은 뭐예요? 자원에 대한 감소된 경쟁. 개체수가 줄어들었어. 사냥 때문에 개체수가 줄어들겠죠. 근데 이제 사냥 시즌이 끝나면 사냥을 못해. 그러면은 풀은 그대로인데 사슴수는
늘어나요.
적어요.
줄어들어 있잖아. 사냥 때문에.
예.
네.
풀은 그대로인데.
예.
그러니까 이 자원에 대한 경쟁이 빡세진 거예요? 줄어든 거예요?
줄어들어요.
줄어들어요.
줄었으니까 이 풀 존나 처먹고 얘네 또 새끼 난다는 거야. 그래서 다시 돌아간다는 거야. 이해돼요? 안 돼요?
네.
숨겨진 의미는 됐죠? 그래서 사냥 시즌이 있잖아요. 사냥 시즌 모르죠? 우리 친구들. 나도 뭐 잘 모르지만 이게 우리가 그 사냥할 때 총 같은 거 항상 집에 갖고 있을 수 있는 게 아니야. 어디다 보관해요?
경찰.
경찰서에 보관해요. 경찰서에 보관하고 있다가 이제 사냥을 해도 돼요 라는 시즌이 있어. 그때 이제 경찰서에 가서 뭐해? 딱 이렇게 뭐 사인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나 가져갔어요 하고 이렇게 가져가는 거예요. 사냥 시즌에. 그리고 이제 사냥 시즌 끝나면 다시 반납해야 되는 거예요.
반나.
집에다 갖고 있다가 막 쏘면 어떡해, 그지? 술 처먹고, 그지? 시골 사람들은 약간 그런 사냥하는 취미도 있단 말이야. 선생님은 모르겠는데, 선생님 원래 고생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서 선생님 예전에 저기 뭐야 이모부가 돼지 농장하는 이모부가 총 같은 거 갖고 사냥하러 가죠. 그렇지. 로드킬도 해서 잡아와요 막. 알겠어요? 어느 날 이모부가 어느 날 나가다가 뭐 어디 놀러 간다고 나갔어. 근데 갑자기 들어오는 거야. 왜?
로드킬.
로드킬 했어. 로드킬 한 게 뭐야? 저기 딱 뭐가 있어요? 고라니. 어떻게? 선생님 같으면 우리는 어떻게? 피해갈 거 아니야. 근데 이모부는 어? 붕! <laughs> 해가지고 칠 거야. 그지? 알겠어? 고라니가 뭐랑 비슷해요? 사슴이랑 비슷하잖아. 그지? 그래서 피 빨아먹고 피 쪽 뽑아먹고 막 이렇게, 그지? 뭐 고기도 먹고 막 이렇게 하잖아. 사냥해서.
자, measure 뭐죠? measure 측정하다인데 여기서 명사로 쓰였어요.
측정하다.
그래서 조치 이런 뜻이야. 방법 이런 뜻이에요. 자, 그 다음에 wipe out 말살하다, 싹 쓸어버리다 이런 뜻이야. wipe out. 알겠어요?
네.
자, wipe out 우리 뭐예요? 와이퍼. 자동차 와이퍼가 뭐예요?
B 닦아주는 거.
앞에 쑥쑥쑥 다 쓸어버리는 거잖아. 그지? 자, natural predator 천적이죠? 천적. 자연의 포식자니까, 알겠죠? play a role 역할을 하다.
역할을 하다.
그 다음에 오케이. 그럼 해석. 그리고 물론 자, 많은 그것들의 천적을 말살하는 동물 피해 통제 방법들은 또한 그들의 큰 개체수에서, 많은 개체수에서 역할을 한다. 자, 여기서 근데 큰 많은 개체수의 역할을 한다는 게 개체수를 늘린다는 얘기죠?
네.
내용을 보면 왜? 걔네를 잡아먹는 천적을 죽이는 거니까. 그지? 얘네를, 자, 그러니까 사냥하는 사람들이 사슴만 사냥하는 게 아니라 모두 사냥해.
멧돼지.
멧돼지도 사냥할 거 아니야. 멧돼지가 좋을까요? 사슴이 좋을까요? 사냥하는 사람들한테.
멧돼지.
멧돼지 잡아. 우이씨, 뭔가 이게, 그지? 뭔가 호랑이 잡은 기분 나고 그럴 거 아니야. 그러니까 걔네도 잡으니까 그거는 얘네 개체수를 늘린다라는 개념이야. 이게 내용이. 그지? 자, 그 다음에 여기 문법 that wiped 하나로 단어로 바꾸면 어떻게 돼요?
와이핑 핑.
wiping이죠. 이거 어법 문제로 나왔던 거예요. 바꿔서 이해되죠?
네.
네.
그 다음에 여기 주어가 뭐예요? measures고 여기 play가 동사죠.
자, 그다음에 어법 문제도 이렇게 구문을 살짝 바꿔서 낼 수도 있으니까 어법 문제 나왔을 때는 그대로 풀지 말고, 그러니까 내가 아, 요거 여기였지 라고 풀지 말고 그 관계에 대해서 풀어서 푸세요. 자, 우리 although랑 despite 차이 알잖아. although는 뒤에 뭐고?
주어 동사.
주어 동사, despite는 명사 오는 거. 이거 알잖아, 기본 내용은.
명사.
근데 우리가 본문에는 although로 돼 있었어. 근데 여기 구조를 살짝 바꿔서 요게 맞게 할 수도 있단 말이야. 알지? 니네 기출에도 그렇게 돼 있으니까. 그런 거 잘 보란 말이야. 그냥 외우지 말고. 그냥 여기 이거였지 이렇게 하지 말고. 자, 그 다음에 numerous는 많은 이란 뜻이죠. method가 뭐예요?
방법.
방법. prevent 예방하다, 막다. responsible 책임감 있는.
책임감.
speed limit 속도 제한. warning sign 경고 사인. 자, roadside reflector, reflector 반사경 알죠? 도로 반사경. as well as 뭐예요? 뭐뭐뿐만 아니라.
아니라.
펜싱은 울타리. along은 여기서 뭐 뭐뭐를 따라 이런 거예요. 길가에. 알죠? 자, 그럼 해석. 자, 피해를 예방하는 많은 방법들이 있다. 어떤 피해예요? Deer can cause. 사슴들이 야기할 수 있는. 됐어요?
네.
자, 여기 to부정사가 여기 꾸며주는 거고 이 that도 꾸며주는 건데 that 다음에 주어 동사 나왔으니까 이 that은 어떻게 할 수도 있어요?
생략.
생략. 목적격 관계대명사니까 이해되죠?
네.
자, 그 다음에 such as 예를 들어서 볼게요. 자, 이거는 그냥 예 들어준 거니까 그냥 보면 되지만 이거 쓰는 게 시험에 나왔어요. 1점씩 알죠? 이 피해를 예방할 수 있는 조치들이 뭐가 있는지 우리말로 쓰시오 이거. 근데 그거를 영어로, 문제를 영어로 했어.
아.
그래서 영어로. 윗글에는 뭐라고? 윗글에 이 사슴이 주는 피해를 예방할 수 있는 조치들을 쓰시오. 나열하시오. 근데 답은 뭐로 쓰게?
한글로.
한글로, 우리말로. 알겠죠? 그래서 요거 쓰면 되는 거였어, 요거. 알겠어요?
네.
그래서 한번 그냥 써봅시다. 뭐예요? 더 책임감 있는 운전, 콤마.
속도 제한, 콤마, 경고 사인, warning 알죠?
제한.
콤마, 도로 반사경, 콤마, 뿐만 아니라 도로가 울타리의 사용 같은, 이렇게 되는 거죠. 돼요, 안 돼요?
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remain은 뭐예요?
남아있다.
남아있다. 자, as long as 뭐죠? 뭐뭐 하는 한.
한.
Developer는 개발자, continue to 계속하다. Suburban 뭐야 이것도 교외의, 알죠? Wildlife 야생동물, come into contact 접촉하다 이거죠? 만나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세요. 여기 표시 잘, 이거 그리고 어법으로 나왔던 부분이야. 자, 이 that 뒤에 볼까요? 여기서부터 as long as 얘네가 뭐뭐 하는 한 이거잖아, 그지? 그래 안 그래요? 그 다음에 그러면 얘 보세요. 인간과 야생동물은 접촉할 것이다.
것이다.
완전해요? 불완전해요?
완전.
완전하죠? 그러면 이건 무슨 that이에요?
접속사.
접속사 that이잖아. 그지? 근데 이 that이 꾸며주는 게 있어요. 뭐?
팩트.
팩트. 그러면 이거는 원래 이 that 자리가 다 어디에 오는 거야? 요 the fact 다음에 오는 거예요. 여기 that 이하 다. 근데 너무 길죠?
네.
그래서 뒤로 뽑아준 거야. 근데 어쨌든 얘는 무슨 that이에요?
동격.
동격의 that. 알겠죠? 뒤에가 완전한 문장이 온 거니까. 여기에 that 자리에 what으로 어법 문제로 나왔더라고요. 알겠죠?
네.
Which인가 what인가 인가 그거로. 이렇게 특이한 거 내고 싶잖아. 어법 내면 알겠지? 자, 해석. 그러나 그 사실은 남아있다 라고 먼저 적을게요. 그 사실은 남아있다. 어떤 사실?
개발자.
개발자들이 교외 지역에서 계속 건설을 하는 한 인간과 야생동물은 마주칠 거라는 사실은 남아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돼요?
네.
자, 뭔 말이에요? 개발자가 교외 지역을 계속 개발하는 한 이거잖아. 그러면 어디야? 교외 지역이니까 뭐야? 산하고 이런 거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밀어버린다는 거잖아. 아파트 지으려고, 그지? 그럼 거기 살던 애들 어디로 가요?
도시로.
내려올 거 아니야. 내려오니까 마주칠 거 아니야. 그죠? 그 말은 그 말이죠. 자, sadly 슬프게도 동물 피해 통제 프로그램은 이 문제를 해결하는 단 하나의 방법을 갖는다. 자, 슬프게도 동물 피해 통제 프로그램들은 이 문제를 해결하는 단 하나의 방법을 갖는다. 대시 그게 뭐다?
사냥.
사냥. 그죠? 얘는 지금 사냥. 자, 지금 이 글의 흐름이 어떻게 돼요? 동물이 피해 주고 있어. 그죠?
네.
사냥으로만 다 할 수는 없어.
없어요.
다른 방법들도 있어. 그런데 결국엔 뭐로 죽여야 돼?
사냥밖에 없다.
사냥을.
그러니까 사냥 시즌을 늘려줘라. 뭐 이런 주장을 하는 거지 얘는. 그지?
네.
사냥을 좋아하는 애인가 봐. 됐어요?
네.